20 로그 3.
네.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할 건데? 지금 로그 3값 좋네.
뭐,
0.47771이라고.
네.
하게 해야죠. 얼마나 그러면? 20 곱하기 뭐라고? 0.4771?
네.
한 사람 곱하면 뭐 나와?
저거요? 저거 마이너스 0.542.
근데 로그 2도 이용해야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10 더하기 0.458 해주면 되겠네, 딱.
네.
얘가 2.871? 그럼 얘가 0. 아니, 2.5872? 871?
287.
이거네.
네.
그럼 마이너스 10은 상용로그 얼마야?
마이너스.
10에 마이너스 10제곱.
10제곱.
그럼 로그 2.871 곱하기 10에 마이너스 10제곱이 뭔 거야?
마이너스
로그 K.
K. 어허.
이거는
감사합니다.
64번? 한 번 통과할 때마다 25% 줄어든대. 그럼 이거 처음 양을 뭐 K라 잡고 하면 되잖아요. 식을 못 세워서 그런가? 이거는 수행평가에도 있지 않았나? 처음 양을 K로 잡을 거야. 25%씩 줄어든대. 그럼 어떻게 해?
100
100분의
1-100분의 25%씩 계속 줄어들 거야.
20 N
한 번 통과할 때마다 니까 n번. 그게 처음 양이 얼마?
2%
2% 이하니까 이렇게 식 세우면 되겠네요.
네.
양변 K 약분하고 양변에 뭐 취해줘?
로그요.
취하라고 로그 값을 줬잖아.
네.
네.
그럼 N 로그 얼마야 이거?
3 마이너스
3 어떻게 써? 3 마이너스
2 로그
2 로그
네.
2가 얼마?
로그 2에 마이너스 2.
로그 2에 마이너스 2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네.
로그 3이랑 이 값 줬으니까 다 대입해서 계산하세요. 이제 1차 방정식입니다.
네.
1차 방정식은 니네가 해야지. 166?
네.
163이 두 개 있네.
160번 지워주세요.
66? 또 이거는 왜? 통과계수를 써.
마이너스
인수분해가 안 되는 상태잖아.
X의 근을 알파 또는 베타라 잡을 거야. 그때 곱이 얼마래? 알파 베타가 9?
9요.
9.
그러면 로그에선 뭘 해달라는 소리야?
합을.
합을 이용해달라는 거지.
네.
그럼 얼마야? 로그 알파 더하기 로그 베타는
K 마이너스 K
더하기 로그 베타는 마이너스 K고 얘가 뭐야?
마이너스 K.
로그 알파 베타고 이 값이 얼마인 거야?
로그 알파 베타.
로그 9?
근데 3의 로그 3의 A
3의 R. 로그 3.
아, 3이야?
알파로
네.
숫자 되게 이상할 뻔했네. 그럼 이게 얼마? 2?
2요.
그럼 K는?
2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됐죠? 66번 했고 73번이 아니라 67번? X축 대칭이요? 그래프 그려보라 하지 않았나요?
네.
X축 대칭이야. 얘가 지금 세타면 X축 대칭이니까 여기 있겠네? 이만큼이 뭔 거야?
5세타
5세타. 범위 일단 보지 말고 관계만 보는 거야.
네.
그럼 둘의 합이 얼마인 거야?
2, 2m 파이.
6세타가 2m파인 거지.
네.
네.
그럼 세타는 3분의
3분의 m 파이.
3분의 파이.
m파이고 문제에서 세타가 어디서 어디까지래?
파이부터
파이부터 2파이?
파이부터 2파이.
2파이까지.
그럼 얘 이제 파이부터 2파이까지 해주면 되지?
네.
네.
만족시키는 애는?
4랑 5.
됐죠? 그럼 더해달래. 몇 번 나와 그럼?
3파이.
그렇대요. 73. 빨리 갑시다. 야, 스텝도 저것만 해주면 돼. 교도실 가서 또 못했어요 하지 말고.
예.
73? 치환하셨나요?
네.
지금 범위가 안 나왔으니까 sin x를 t로 치환하면 t의 범위는
마일부터 1.
y부터, 아이고 2를 왜 쓴 거야? 1까지. 그럼 y는 t 플러스 2분의 뭐야?
네. T 그 1 마이너스 T.
1 마이너스 t?
저 근데 유리함수
이거 어디서 많이 본 형태 아니야? 유리식 변형이잖아.
그 꼭 변형해서 해야 돼요.
아.
바로 볼 수 있어?
아니, 그냥 숫자 대입해.
하지 마. 그럼 이거 어떻게 돼? 마이너스 t
마이너스
마이너스 T 플러스 2.
플러스 2 플러스 3?
네.
네.
그러면 이렇게 하트로 쪼개지지?
아.
네.
아.
T 플러스 2분의 3.
3.
이 범위에서 얘를 볼 거야. 유리함수 그래프 좀 그리나 볼까?
어.
어떻게 그리죠?
정근선.
정선.
그렇지.
정여석 마이너스 2.
Y는 마이너스 1.
어,
X, t는 마이너스 2하고.
네, T가 마이너스 2.
ty 함수죠, 지금?
네.
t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랑
Y 마이너스 1.
y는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1이랑 x 0 넣으면 얼마 나와?
0 나오면
양수야 음수야?
2분의 1 양수요.
양수죠. 분의 1.
그럼 어떻게 그려져? 몇 사분면 몇 사분면?
그 2, 4분면 1, 4분면 4.
1, 2, 4.
이렇게죠? 그래프 그릴 줄 알아야 된다. 근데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L부터 L까지.
마일부터 1까지.
마일부터 1까지니까 포함하죠?
네.
여기네 여기.
I
마일일 때 최대, 1일 때 최소 나오겠네요. 여기다 넣어. 여기다 넣지 말고.
네.
왜?
무리함수는 조건이 플러스 1이랑
얘는 마이너스 t 플러스
아, 맞네. 아,
78 78 78. 꼭지점이 직선 위에? 안 돼.
아니 콧물 좀.
알았어. 꼭지점의 좌표가 뭔데? 꼭지점의 좌표도 내가 구해줘야 되는 건 아닐 거 아니야.
1. Y는 x 위에 있으니까
꼭지점의 좌표가 몇 콤마 몇인데 지금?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파이
아니야. 이거 누가 질문했죠? 조혁준.
저,
그 뭐야, 꼭지점 좌표를 못 구해서? 꼭지점 좌표? 이거 2차 함수잖아. x의 계수인 거야 얘가. 우리 꼭지점 좌표 어떻게 구해?
대칭축
표준형으로
아,
붙여서 2차 함수니까.
사인 파이 콤마 이거
할 수 있어 그럼?
해볼게.
안 되면 갖고 와. 82번.
규칙을 못 찾겠어요.
야씨.
이거 그냥
양쪽 끝에
전개하면
네, 진짜 모르겠어요.
양끝 양끝 해.
눈치가 없어서 그런 규칙 못 찾겠어요.
멀리 바시아를 이렇게 보면 되잖아.
아니, 진짜 눈치가 없어서.
양옆에 좀 벌릴 수 있어요.
<laughs>
이렇게 보라고. 이렇게 끝, 끝.
이해가 돼요, 이게?
아니, 묶어요?
양끝이
어?
묶어요?
다음에
얘랑 얘 맨 끝과 끝 계산, 끝과 끝 계산, 끝과 끝 계산 하면은 나올 텐데?
이거 왼쪽 거를
안 나오던데.
2의 5제곱분의 1 플러스 1분의 2니까 그게
어이없어.
그냥 끝에 거 그냥 통분해요.
통분해야 돼요?
아니 계산을 하면 바로 나오지 않아 이거는 근데?
그냥 대충 딱딱하면 지워져가지고 딱 나오면
아니, 딱딱이 안 돼서.
이런 문제 많이 봤는데 우리 교재에서도.
끝나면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보여줘.
너 그때 풀었을걸?
34.
하나 계산해봐.
아니.
얘 양 끝에 계산해봐. 하나만 해보면 되잖아.
이렇게 나오고
네.
두 개 정도만 해봐도 될 것 같은데?
이거
2, 5, 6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89번 하면 돼?
네.
네?
야, 89번?
그것도 제가 했는데.
이게 2의 5제곱분의 2분의 5제곱.
정수 부분, 소수 부분 모두 찾아?
아니, 그거는 구했어요. 그거는.
뭐 나왔는데?
A가 2고 B가 2 마이너스 로그 3의 10이에요.
얘 한 번에 1제곱분의 이거는
야, 189번 A가 뭐라고?
2 아니에요.
2?
9분의
네.
야, A 2 맞아? 맞은 사람.
어떤 거요?
189번에.
189번이요? 저 맞았어요.
A 2야?
네.
B는?
2 마이너스 로그 로그 3의 10 아니에요?
B요? B가 그 B가 그거예요. 로그 3의 9분의 10.
그렇게 나왔어?
아, 그게 그거 아니에요?
근데 왜 계산 잘 구했네. 난 또 이걸 못 구했다고.
응. 어.
뭐야? 쟤 오늘 계산 왜 저렇게 못해?
오늘 약간 심리적으로 불안한가?
어, 삐리 아닌가 봐요.
그럼 됨?
네.
Step 1 끝? 더 없어?
네. 아직.
다 못 풀어서.
아씨, 야, 너네 어차피 끝날 때까지 못 가.
근데 양이 너무 많아서 150문제인데.
아니 근데
150문제인데 내가 목요일에 내준 숙제 아니야?
아니 진짜 다 할 수 있었는데.
그러면 금, 토, 일, 월 4일이잖아. 때워야지. 시험 기간인데 다른 날도 아니고.
네.
342번부터 가면 돼요.
근데 확통도 질문해도 돼요?
아씨, 확통이 나 뭐가 남았어?
아, 저 그때 질문 못 하고 갔는데.
아, 질문하세요.
저 딱 한 문제예요. 딱 한 문제.
나한테
이따가 개인적으로.
네.
섞이잖아, 영상에. 342번?
네.
한근을 줬네. 그럼 근과계수를 써야죠.
그럼 또
아,
그런 거
지금 한근이 뭐야? X는 사인 세타 분의 1 플러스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분의 1 플러스 코사인 세타. 네.
그리고 2차 방정식? 이거 인수분해가 돼?
아니, 되네?
되네.
왜요?
되네.
이 돼도, 음,
X가 2분의 마이너스.
응. 그렇게 되면 근과계수를 써도 되겠네.
그럼 사인 세타, 네?
뭐? 근과계수 쓸까요? 뭐가 뭔지 정확하게 모르니까.
네.
네.
한근을 베타라 둘게요.
네.
나 끌고 다니기 싫어서 잠깐 알파라 둘게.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라는 거야?
네.
2분의 5요.
2분의 5고 곱은
2분의 5.
1이요.
1이요.
1?
네.
이거 이용해서 연산하시면 돼요, 그냥.
네.
아, 아,
그러면 베타가
음,
베타가 뭐가 나오겠어?
1 플러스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얘네들 곱했을 때 1인 거니까. 1 플러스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고. 그럼 이제 더하기 연산 가능하지?
네.
아, 아, 네.
43? 얘는 그냥 연산 아닙니까? 제곱 마이너스 제곱? 합차네? 근데 앞에 계수가 달라서 지금 못 푼 거야? 뭐야? 대답 없어.
네.
앞에 계수가 달라서 못 푼 거야?
이거.
탄젠트를 줘서 못 푼 거야?
응.
9번에서
43번 누구야? 43번 누구야?
아직 여기까지 못 와서 모르겠어요.
그럼 아무도 질문한 사람이 없는데 내가 적은 거야?
일단 해보죠.
저런 미친. 누가 질문했어 이거? 너야?
제가 했나봐요.
탄젠트 뭐야? 바꿔서 계산했어?
사인 세타가
코분의 4. 탄젠트 4분의 코로 했어?
네?
탄젠트를 바꿔야지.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로.
어,
나는
이렇게 해서 했어?
네.
양변에 코사인 곱해.
네. 아, 네.
4가 4 사인 세타? 아, 코사인 세타?
네.
묶을 거 묶고 양변 제곱해서
그러면
아,
정리해주면 돼요.
그러면
아, 네.
어쩌고
3, 5가 주어졌잖아.
응?
학교 프린트
묶을 거 묶어.
3,
그 양변
있네.
5, 10 이렇게 세 개로 만들어서
제곱하면 정리돼요?
아,
이거네?
이렇게
이렇게 만들 수 있잖아.
맞지? 그 양변 제곱하면은
답을 다 줬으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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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되잖아. 바로 묶어서. 2 남기면 돼.
네.
아니 근데 이거 그거였어요. 수특인가 그거야.
다 수특 문제야 이거.
동호가 수특이 더 쉽대요.
아, 진짜 구라가지고.
동호 그럼 스텝 1 안 풀고 스텝 2만 풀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이
44번?
내가
최고위치가 보이는 게
보인다 보인다.
그래프를 그려줬는데요 이거? 내가 뭘 손을 대야 돼 이거? 아예 못했니 이건?
그 좌표만 넣었는데
44번은? 좌표는 구했어?
아니 못 구했어요.
아 뭐야 씨.
아, 미지수로 받았어요.
뭘 구하는 거야? 삼각형 넓이?
네.
좌표가 미지수가 어떻게 나왔는데?
그냥 5배인 거 이용해서.
2차 함수도 대칭이다. 아 이거 아 뭐야 이거 대칭 이용해야 돼? 사인이니까. 4 사인 3분의 몇 파이야? 파이 x?
네.
약간
나 원점 얘 넓이 그럼 문제에서 뭐 줬죠 일단?
기울기가 5, OA 기울기
OA의 기울기가 OB의 기울기의 5배?
5B 기울기 5배. 네.
그거 이용해서 식 세울 수 있겠네.
네.
A 좌표를 뭐라 둘까? A, K라 둘게요.
아, 네.
네.
B 좌표를 B, K라 두고 그럼 기울기 뭐야?
네. 그 B분의 A분의 K고
A분의 K.
A분의 K고
B분 그게
그게
B분의 K?
K
K. 네.
근데 얘가 얘 몇 배?
5배.
얘가 얘 5배니까
네.
네, 곱하기 5.
곱하기 5 K 지우고 그럼 얘네들이 관계 나왔잖아.
네. B가 5A.
B가 5A?
네.
대입해서 풀어. 위에 있는 점이니까.
0,
대입을 하라고요.
대입해야지.
아,
아니면 대칭을 이용하던가.
아, 네.
대칭 이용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네. 아,
또 344번 했고 347?
7, 7,
네.
저 그래프 그렸나요? 기울기 이용해야지.
근데 절대값 때문에 못했어요.
절대값 그래프 못 그려? 절대값 없다 생각하고 다 위로 올리면 되잖아. 아 뭐야 이거 뭐야. 마이너스 탄젠트
와,
8,
3x 플러스 1?
네. 대충
얘 주기 얼마야?
뭐요?
얘
3분의 파이.
주기 3분의 파이야?
네? 아, 절대값이.
절대값 붙어 있어. 그러면 저걸 그리기 전에
절대값도 3분의 파이 아니에요?
그럼 점근선은?
점근선 3x가
점근선 얼마?
X는 6분의 파이 플러스 3분의
x는 6분의 파이 플러스 3분의 n파이?
플러스 3분의 n 파이. 절대값 있어도 똑같아요.
뭐 절대값은 안 변했잖아.
아, 네. 네, 네.
위에서 얘 올리기만 한 거니까.
아, 네.
그럼 얘 그래프가 원래 이렇게 생겼을 텐데 그냥 절대값을 붙이면 이렇게지.
네.
네.
근데 앞에 뭐가 붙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얘가 이렇게 뾰족하게 되겠네?
네.
그럼 그래프 그리기 전에 일단 점근선부터 처리합시다. n 뭐부터 시작?
0부터
0,
0부터 넣는 게 제일 만만해. 그럼 점근선 얼마?
6분의 파이.
6분의 파이.
6분의 파이부터 그려야 되겠지.
네.
그 다음 점근선 얼마?
3분의
2분의
뭐?
얼마?
6분의 3.
6분의 3파이?
네.
3분의
3분의 파이 아니에요? 네.
6분의 3분의 2분의 1.
네?
1 넣으면
2분의 1 파이.
2분의 파이?
네.
그게 6분의 3파이예요.
2분의 3파이? 잠깐만, 나 계산이 안 되네.
3분의 1분의 3분의 1
아, 6분의 3파이 맞네.
네.
그럼 이거 여기 점근선은?
거의 0부터예요.
우리 뭐 이거 주기가 아, 0부터 2파이까지구나.
0부터 2파이까지.
그럼 먼저 어떻게 그려져?
네. 이렇게.
이렇게 원래 생겨먹었을 거 아니야?
네.
그치? 이렇게 생긴 건 2겠지?
네.
어디서 그려져? 얘 최대값 있어 없어?
1, 1,
0.
0 넣었을 때 얼마야?
아,
음,
1이지?
1이네요.
1.
이렇게 그려지겠지?
아, 네.
여기선 이제 이렇게 그려지겠지? 맞아?
1.
넘어갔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겠지?
아, 예.
이렇게 쭉 그려질 거 아니야?
네.
여긴 얼마일까?
아, 이거 3, 3분의 파이 콤마 1.
여기가 3분의 파이?
네.
그럼 이렇게 반복되는 애네.
네.
그래서 쭉 그리면 되잖아 이제. 어? 2까지.
2파이까지.
2파이까지인가?
네.
아무튼 거기까지 그려서 이제 기울기가 얼마? 마이너스 5파이분의 3?
그것보다 작아요.
0,2를 또 지나야 돼? 아, 2를 지나고 그럼 마이너스 5분의 3파이, 5파이분의 3이 어딘지 봐야겠네.
네.
어디 있겠니? 얘 혹시 쭉 그려봐. 쭉 그려봐. 공간이 부족해.
좀 그래요.
응. 야, 직보 아닌 날짜는 정상 수업이다. 그러니까 직보 아니어도 다 그냥 오는 거야. 직보 전까지는.
아, 화요일도요?
그렇지.
응? 왜요?
뭐가 왜요?
영어 직보 가야 되는데.
아, 그다음 영어구나. 못 오지.
세 과목 다 보는.
난 한 과목.
어디까지 그려야 돼? 꽤 많이 그려야 되던데? 공간이 없는데?
너무 많이 그리는
끝까지 그리죠.
엄청 많이 그려야 되네?
다 그리는 게 아닌 거 아니에요?
쌤 쓰신 거
아니야, 다 그려야 돼.
쌤 쓰신 거
다 그려서 봐야지.
그래요?
아, 그 학교에서 쓴 함수 그려주는 파이프.
네. 이거 세로로 그려야 되나?
지우개인가?
네, 그거요.
그 쓰니까 그냥 따르륵 그려져요.
근데 너네 따르륵하고 안 나오잖아.
네.
시험 때 그걸 쓸 수도 없고.
음.
대학교 때는 공학계산기 쓰던데.
대학교 때도 안 써. 수학과는 안 써.
대학교 못 갈 수도 있어.
수학과를 안 가면 되죠.
이수빈 진짜 문제 더럽게 내.
거기 계신 분들 다 약간 경이로우신 분들 많던데. 약간 머리가 하나씩 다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머리가 하얀 건 아니지.
남들과는 다른 세계. 머리가 하얗다고?
그건 아니야.
이건 함수.
근데 안 끝나요.
선생님, 근데 6분의 5파이 다음에 6분의 7파이예요.
응.
제발
근데 이거 왜 그리는 거예요?
뭐라고?
이거 왜 그리는 거예요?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런 기울기 문제는 다 그래프 그려서 너네가 기울기를 찾아야 되는 건데.
뭐 어디까지 알아?
둘, 셋, 넷,
몇 덩어리 그리면 되냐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덩어리 그리면 돼.
다, 어, 진짜. 그랬어요.
1, 2, 4, 6, 4.
다 그렸어?
네.
그럼 봐봐. 0,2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5파이분의 3이다?
1.
네.
기울기가 마이너스 5파이분의 3이 되려면 0,2랑 몇 콤마 몇을 지나야 될까?
잠시만요. 몇 콤마 2하고 몇 콤마 몇이나요?
몇을 지나야 마이너스 5파이분의 3이 될까? 너네가 그린 걸 이용해야 된다?
3분의, 응?
3분의 5파이 콤마
잠시만요.
0이면 안 되겠지. 역수가 돼야 되니까.
네.
너네 막 그렸잖아.
네.
이런 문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울기 보고 이렇게 쭉 그리는 거였잖아.
네.
그치? 지금 문제에서 0,2랑 기울기가 5파이분의 3을 줬잖아.
아,
네.
그치?
3분의 5.
아, 이거지?
네.
근데 얘가 지금 나타낼 수가 있어?
네.
아니요.
그래서 0,2를 이용해서 이 기울기를 표현할 거야. 몇 콤마 몇을 지나는 걸 거야, 0,2랑.
6분의 18,1.
6분의 10파이? 그러니까 3분의 5파이 컴마 1이랑 얘가 지나면 이 기울기지.
5파이, 1이요. 네.
네.
그치?
네.
그럼 쭉 이어서 그려.
아, 너무 짜증나.
그럼 개수 나와.
근데 이것보다, 아, 네.
3분의 5.
응, 직선.
몇 점인데?
와, 너무
4, 6,
의미 없지.
아니, 좀 한 개 생겼는데.
최소값 몇 개? 근데 걔보다 작은 기울기야. 걔를 기준으로 이제 봐야지.
아, 아니, 그니까,
교점이 하나 생긴다고? 3분의 5에서 하나.
정답 5번?
밑에서 하나 생기지 않나?
2.
이렇게 이어지면서 두 개 생기지 않나?
생겨요. 저 두 개 생겨요.
근데 걔보다 기울기가 작은 직선이니까 최소값 몇 개?
하나, 둘, 셋, 넷, 넷,
수도권 써도 되는 거죠.
시험 시간에 자를 써도 돼요.
응.
약속이 써도
세 개,
아니, 자세가 안 되는
오, 두 개 나온다.
그러니까 걔보다 기울기가 작아져야 될 거 아니야. 살짝만 작아져봐.
세 개, 세 개?
어, 응.
세 맞아요?
되게 최소값 다
아, 왜, 얘네들한테는 안 접한다고 했을 때요, 한 거죠.
안 접한다고?
근데, 아, 네, 다를 수 없나?
걔네 안 닿지. 닿을 수가 없지. 3분의 5에서 처음 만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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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성재야, 오른손을 기대고 있으면 문제는 무슨 손으로 풀지?
양.
이거 수행평가 문제 다 풀었어, 상민아?
한 문제 모르겠어요.
모르는 거 제끼고 다른 거 하고 있어. 너 할 거 많잖아. 나 보고 있어. 지웁니다.
네.
뭐지?